여러분, 저희가 스티커 생겼습니다.
짜라란!
완 귀엽지 않아요?
대박이죠? 드디어 유슬비 첫 팬미팅? 팬투어!
펜투어?
팬투어 진행하기 때문에 저희가 또 맨손으로 갈 수 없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야무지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 유슬비 채널 첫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자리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박수!
떨려.
아, 기대가 되네요. 이번 영덕 팬투어를 총 7분께서 함께 여행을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독단적으로 선정한 건 아니고요. 이제 관계자분들과 협의하에 선정을 하였고, 많은 분들께서 신청을 해주셨는데 다 같이 이렇게 함께하지 못해서 저희가 죄송한 마음이 너무 크더라고요. 이번 프로젝트 잘 마치고 빠른 시일 내로 저희가 또 좋은 기회 한번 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laughs>
굿모닝입니다.
당일 아침입니다. 지금 시각 새벽 6시 11분. 2시간 반 잤나? 어우.
아, 근데 나 피곤하지가 않아. 왠지 모르겠어.
그래?
떨려서 그런가?
나도 떨려가지고 저희가 잠을 설친 상태거든요. 지금 구독자분들이랑 담당자분들은 서울역에서 출발을 하십니다. 아침 7시에 출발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서 저희가 먼저 가서 준비도 좀 세팅도 해놓고 구독자분들 맞이를 해야 되겠죠?
아, 그러면 준비됐으면 출발해볼까요?
그래, 가봅시다. Let's go!
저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선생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김씨입니다.
네, 오늘 1일 매니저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혹시 오늘 알아보는 분이 있을까요?
알아보는 분이 근데 아마 없지 않을까 싶긴 한데 또 괜히 기대했다가 실망이 크기 때문에 <laughs> 지금
뭐야?
여기 맞아?
우리 카메라 감독님이 어디 계시지?
카메라 감독님이 좀 빠졌네.
빠졌다니. 아니, 그쪽은 짐도 아무것도 안 가지고 오셨잖아요. 어?
왜 문을 안 열어줘?
열어줬어 방금.
열어줬어? 나 이거 트렁크에 한 번만 넣어볼게.
감독님, 그 뭐야, 트렁크 자리가 없어요.
예. 자리가 없어요?
예. 한번 열어보실래요?
예.
짐이 많아? 트렁크까지 있어?
그럼.
어이구.
저희 것도 있는 거죠? 저희 거 짐 챙길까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인사를 해야 될까요?
조금만.
여러분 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전반적인 촬영을 맡게 된 일일 PD 정씨입니다. 예, 정씨입니다.
정씨입니다. 네. 어떻게 오늘 자신 있습니까?
자신이 할게 뭐 있습니까? 뭐 늘 하던 건데 뭐 한번 잘 해보죠.
아, 네,
아,
네, 일단 먼저 오늘 일요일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좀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그치. 아.
아, 그럼요.
한번 영덕까지 출발을 해볼까요?
예, 안전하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한번 가봅시다.
저희 거국적으로 화이팅 한 번만 하고 갈까요? 예.
아, 알겠습니다. 자, <laughs> 어떻게 뭐 감독님께서 한번, 자, 그러면
아니죠, 아니죠. 여기 주인공들이 먼저 하죠.
아, 그쵸, 그쵸.
자, 제가 한번 화이팅 하면은 자, 같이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건배사인가요?
예.
자, 유슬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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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는 유맥주 이런 게 아니야.
혹시 지금 뭐 바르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냥 로션?
아, 그 뭐야, 또 맨 얼굴로 또 구독자분들 뵐 수 없잖아요.
구독자분들,
그쵸, 그쵸.
그쵸.
예.
예의죠, 예의.
예.
맨날 립밤도 안 발라놓고.
염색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염색은 <laughs> 제가 그 사이에 좀 나이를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이 유튜브 처음 하던 시절 25살이었는데 벌써 3년이나 됐네.
3년이 지나고 이제 구독자분들과 이제 팬미팅을 갖게 됐는데 혹시 짧게 소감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이제 저희가 뭐라고 참 이렇게 일단 정말 영광입니다. 아, 감회가 새롭고요. 아, 이쪽은 메이크업 아티스트 아닙니다.
아, 헤어 디자이너 아니죠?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살면서 이런 거 처음이다 보니까.
아, 근데 솔직히 좀
아, 자기야, 이해봐.
아, 잠깐만. 와, 막 입이 바짝바짝 마른다.
나 진짜 심장이 여기 말고 지금 막 여기저기 다 뛰는 것 같아.
어때, 너 화장 좀 잘 먹었어?
화장?
어.
하는 것도 없구만 뭐.
그치? 여러분, 저희가 4시간 동안 열심히 밟아가지고 이 구독자분들보다 먼저 경상북도 영덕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영덕이에요. 오! 곧 있으면 이제 도착을 하세요. 한 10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어떡해. 얼마 안 남았어, 자기야. 8분 남았어.
지금 막바지 마무리 정리를 하고 제대로 한번 맞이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잘할 수 있지?
잘했다.
유슬비!
화이팅!
화이팅! 오, 잘할 수 있다. 오, 오신 것 같은데? 오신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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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별건 아니지만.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식사하러 들어가실까요?
아, 예.
깜짝이야.
네.
김치님 계신데?
아, 안녕하세요. 잠깐 얘기하면서 왔는데.
일단 먼저 이렇게 먼 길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이렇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또 하루 내주신 만큼 이렇게 영덕에서 좋은 추억 다 같이 만들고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지금 다 처음 뵙는 자리지 않을까 싶어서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시간, 그 다음에 신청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요. 저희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이제 다들 잘 아시다시피 유슬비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저는 유용훈이라고 하고요.
네, 저는 이슬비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갈까요? 아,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양교라고 하고요. 슬비님께서 이즈미르 하시잖아요. 저는 사실 남자친구가 터키 사람이고 이즈미르에 거주하시는데 이제 이즈미르를 이제 많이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이제 덕분에 이제 소개해주신 곳을 또 많이 가게 됐어요. 두 분은 저의 또 롤모델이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보게 됐는데 어떻게 이번에 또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년 조금 안 돼서 이제 새내기 여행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이제 많은 영상들을 좀 참고를 했는데 그중에 제일 여행을 좀 재밌게 잘 해주시고 아까 그 김씨님 맞으시죠? 케미가 너무 마음에 들었었고 그래서 꾸준히 계속 시청을 하면서 제 꿈을 키워왔고 근데 우연히 신청했는데 또 이렇게 돼가지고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잘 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계여행 블로그 운영하고 있는 박철이라고 하고요. 유맥주 시절에 갑자기 어느 순간 맥주는 등한시하고 이제 만나셔갖고 할 때부터 재미를 느껴서 보게 됐고요. 제가 알기로는 공군 나오셨는데.
아, 맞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네.
저도 공군 출신이에요.
아, 필수입니다.
더 <laughs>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임정수라고 하고요. 저도 터키 여자친구가 있어가지고 지금 한국에서 같이 살고 있는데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형석이라고 하고요. 요즘에 가장 열심히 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신청하게 되고요. 실물 한번 뵙고 싶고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상공인 1인 샵 하고 있고요. 거의 뭐 매번 뵀던 것 같은데 안 빠지고 그러다 신청 사연이 올라오길래 제가 6년 동안 한 번도 여행을 못 가봐서 그나마 해봤는데 잘 당첨이 돼서 또 놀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터키 여행 유튜브를 좀 검색해서 보다가 알게 돼서 좀 오랫동안 쭉 보고 있는데 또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뵈니까 약간 튀르키예라는 단어로 가지고 많이 신청을 해주신 것 같아서 좀 조금이나마 좀 유대감이 형성된 것 같아가지고요. 오늘 한번 재밌게 놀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착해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네. 구독자분께서 또 고양이를 3마리를 키우신대요. 그래가지고 저희 또 차클 때문에 고양이 선물을 주셨어요.
네.
간식을. 잘 먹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먹는 게 아니지. <laughs> 한번 이동해볼까요? 저희가 여기 카페에서 한번 Q&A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너무 좋아요.
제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또 그 튀르키예 그런 문화 정서가 한국 문화 정서와 좀 비슷한 면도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오셔가지고 이런 건 너무 좀 생소하다, 너무 다르다는 게 뭐가요? 예.
느끼는 것들이 많긴 한데 제가 제일 충격을 먹었던 건 한국에서 침 뱉는 그런 거 조금 충격. 터키는 이거 완전 예의 아닌 건데
튀르키예에서 흡연자도 침을 안 뱉더라고요. 네, 튀르키예에서는 진짜 아예 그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 약간 목욕탕 한국 사람들 막 때미는 이런 거를 외국 사람들은 때 안 밀고 이런 거에 대한.
터키는 때를 진짜 많이 밀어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이제 형님이랑 같이 와서 많이 밀었는데 실제로 튀르키예가 하맘이 되게 유명해서 때 미는 문화가 있습니다. 탕 문화도 있고 대신 이제 한국처럼 완전히 오픈하진 않고. 네.
형님이 되게 놀라셨지 않나요? 그 한국에서는 그냥 다 보고.
아, 엄청 놀라셨어요.
<laughs> 하니까.
우리 다 오픈한다 하니까 오, 그걸 어떻게 보냐. <laughs> 그걸 어떻게 보냐.
맞아, 그것도 충격이었어요. 맞아요.
전 질문이 한국어 과외를 화상으로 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근데 혹시 한국에서 지금 현재는 잘 모르겠으나 혹시 터키어나 이런 1대1 수업을 하실 계획은 혹시 없으신지, 앞으로 계획은?
앞으로는 뭐 요청하신 분이 있으면은 저도 한번 자료 준비를 당연히 미리.
터키어를 개인적으로 배워보고 싶어서.
아, 네.
네. 사실 남자친구한테 배우려니까 자꾸 삼천포로 흘러가지고 안 되더라고요.
네네.
자꾸 딴소리를 하고 자꾸. 혹시 기회가 된다면 저를 학생으로 받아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laughs> 아, 그러면 제가 한번 준비를 해보고 비대면으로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 질문이요.
아무래도 세계 여행 블로그를 하다 보니까 자꾸 여행 쪽으로 집중이 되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두 분 이름을 걸고 터키 여행 뭔가 상품을 하나 만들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사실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도 해보려고 하고 있고 근데 좀 어려움이 많고요. 왜냐면 현지에서 관광객을 데리고 여행하는 그런 제도적인 부분이나 모든 것들이 자격증이나 뭐 되게 해야 될 게 많더라고요. 정말 많더라고요.
저희 누나가 여행사 쪽에 있어서 하는데 불가능해요.
네.
할 수가 없어요.
여기어때 같은 데서 이렇게 협업해갖고 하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실제로 슬비 사촌 오빠가 여행사 가이드 쪽으로 자격증도 있고 있으신데
그쪽으로는 되게 까다로워요.
엄청 까다로워요. 그 여행사에서 상품으로만 계속 진행하는 이유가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이제 가이드를 하고 싶어도 불법이라서 못하는.
그것도 자격증 같은 게 인솔자나 뭐 가이드나 자격증이 있어야 가능한.
네, 맞아요.
네, 그 뭐 보험 관련돼서도 그렇고 저희가 또 불법적으로 일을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한번 생각도 해보고 좀 추진을 하려다가 너무 많은 산들에 걸려서.
네.
뭐 가능한 시기가 되면.
네네.
네, 그렇죠. 뭐 저희가 더 커져가지고 대형 여행사 협업 이런 게 이루어지면 또 될 것 같기도 한데
협업이 같이.
네.
일단 계속 ING긴 합니다. 천천히.
저도 바라고 있어가지고.
아니, 슬비랑 시간 둘이 좀 보내고 싶어가지고 살짝 빠졌습니다.
근데 여기 진짜 영덕 관광적으로 잘 돼 있네.
나는 좀 바다 쪽으로 더 특화돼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메타세쿼이아 길도 너무 잘 돼 있고. 근데 지금 보면 느껴지는 거 없어?
느껴지는 거?
되게 울창하고 초록초록하잖아. 아니 최근에 또 한국에서 이 경북 쪽이 산불 엄청 크게 났잖아. 영덕 내려오는 길에 막 산불 때문에 막 탄 나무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관광지가 다 그렇게 된 게 아니다. 충분히 여행 오실 수 있을 만한 곳이고 실제로 이 산불 이후에 관광객이 줄었대. 그래서 우리가 직접 모셔왔잖아.
진짜 좋아요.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저기.
일단 새소리 들려? 그래서 영덕 많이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진짜 힐링 진짜 잘 돼요.
와, 너무 이뻐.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좋습니다.
제일 꽃 색깔입니다. 맞아, 그게 진짜 잘 나왔어.
괴시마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 전에 저희를 무대로 말고 다 같이 이렇게 좀 저희 붙어 있을 수 있을까요? 더 가까워지고 싶어가지고. <laughs> 이 괴시리 전통 마을이 흔히 막 하회 마을처럼 전통 마을 중에 하나이고요. 고려 말기부터 800년 전통을 이어온 마을이라고 합니다. 이제 총 16개 고택도 등재돼 있는 게 있다고 해가지고 천천히 둘러보면서 같이 한번 이야기도 나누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오셨을 때 산불 난 거 보셨죠? 네, 막 나무 막 숲 다 타고. 근데 실제로 관광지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없으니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영덕 여행도 많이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뒤에 배경 됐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유슬비 화이팅!
<laughs> 화이팅!
나도 화이팅!
우리 다 화이팅! 여기 어떠신 것 같아요?
좋습니다. 힐링되고 좋네요.
<laughs> 아니, 질문을 잘못한 것 같아가지고.
아, 진짜인데? 힐링되고 좋은데요, 그냥 자연스럽고.
처가 가족 안동 영상 저희가 찍었는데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네.
이 한국 전통 이런 모습.
그렇죠.
아, 또. <laughs>
아니, 저희도 한국 사람들 전통 이거 볼 기회가 없잖아요, 사실은.
네네. 그래서 한국의 멋이 되게 외국인들한테 다 가는구나 싶기도 하고.
여기서 이것도 체험하시고 가세요.
네?
여기 놀이기구 체험도 하고 가라.
아, 그럴까요? 아, 알겠습니다.
오! 오! 감자밭.
근데 주말이라 그런지 관광객분들 되게 많으신데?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신다. 근데 이쪽은 대게거리여서.
그치, 대게 먹으러 오셨겠지.
영덕하면 뭐? 대게하면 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대게 보소.
귀엽게 생겼네.
야, 내가 영덕이다. <laughs> 내가 영덕 대게다 이거 아니야.
한마디씩 해주세요.
대게 먹으러 왔습니다.
아이고.
영덕하면 대게죠. 아, 싹 다 대게집이네. 싹 다 대게집이야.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서비스로 해드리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게 많이 먹어?
시험 모델.
여러분 식사 편하게 맛있게 하시고 같이 영덕 왔으니까 같이 꼭 드시고 싶다고 하셔서 맛있게 잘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진짜 맛있겠다.
네. 그때 기억은 내려서 그 패키지 가가지고 이제
이거 자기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익힌 거 나왔네요. 네.
저건 슬비 씨 거.
말로만 듣던 영덕 대게를 먹다니.
와,
대박인데요? 와, 진짜 안 먹었는데 배가 부르네. 그만 먹어야겠다.
그만 혹시 제가 먹어도 괜찮을까요? 아, <laughs> 자, 맛있게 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오, 치즈네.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먹는 거야? 제가 먹을게요.
눈 동그래졌네?
처음에는 이제 보니까
맛있어?
그 배우가 너무 좋아요.
게 튀긴 거? 옛날에는 해산물을 좀 많이 못 먹다 보니까 선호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요즘엔 잘 먹어서.
아직 근데 산낙지 이런 거는 못 먹지 않아요?
산낙지가 난리 나요. 산낙지 난리 나요.
현지화.
꼼장어도 그때 안 드셨죠?
꼼장어 못 먹었어요. 그걸 본 다음에 못 먹었어요.
저도 부산 가서 버거킹 시켜 먹고 그래요.
와, 부산 가서 버거킹이요? 여기 부산 가서 서브웨이.
서브웨이 먹었어요.
부산 가서 서브웨이. 이거 전복 하나씩 드세요.
근데 아프리카 가셨을 때 음식 괜찮으셨어요?
항상 hungry 해가지고 그냥 주는 대로 다 먹었어요.
아, 진짜요?
되게 잘 나오는데?
찍을 동안
와, 되게 제대로 나왔다.
이거 하나 더 주세요.
제가 먹겠습니다.
네, 뚜껑은 다 볶아드릴게요.
네.
자. 그걸로 빼먹으면 돼.
이걸로?
응. 약간
약간 우리
아, 여기서?
이렇게 위에서 긁어 먹는 느낌?
한 명이라도 너무 안녕하세요 얘기하다가
근데 수율 괜찮은데요? 수율 나쁘지 않은데요?
판교랑 네, 판교랑 인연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맛있어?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주변이 제일
큰일 났네, 개 좋아해서. 개 좋아해서. 아니야. 맛있게 먹어야지. 아, 진짜 먹을만해? 괜찮아?
얘는 게장인데 다른 소스에 찍어 드시지 말고 게장에 찍어 드세요.
거기는 쉬워 보이는데 거기다.
진짜
아, 이거다.
게장에 찍어 드세요.
자.
헐, 맛있겠다 이거 통통.
한번 찍어 먹을래?
찍어서 먹을까?
이거 내장 향이 좀 있을 수 있어.
이걸 약간 좀.
아, 약간. 아, 먹어.
살짝만.
바다 향이 좀 날걸?
다르네.
달라?
향은 살짝 있어.
뭘 이렇게 가져오세요?
아니고 저희가 또 빈손으로 오기가 죄송해가지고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담당자님. 네. 여기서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아니면
네. 저희가 배웅해 드릴게요. 먼저 편하게 하시고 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저도 평소에 즐겨보던 유튜버를 직접 뵈니까 또 좋은 경험이 됐고, 또 영덕 산불 피해로 좀 많은 피해를 입은 지역인데 막상 와보니까 좋은 관광지도 많고 갈 데도 많으니까 다른 분들도 꼭 다시 한번 와줬으면 좋겠고, 유슬비 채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슬비 화이팅!
일단 너무나도 좋아하던 유튜버 분과 함께 이렇게 여행 소풍 같이 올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고, 두 분도 앞으로 더 행복하시고 좋은 부부 생활, 좋은 유튜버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유슬비 화이팅!
평소에 즐겨보던 유슬비 채널 직접 만날 수 있어서 일단 그게 제일 좋았고요. 가까이서 얘기도 나누고 하다 보니까 훨씬 더 편안하고 뭔가 더 가까워진 느낌이어서 앞으로 영상 올라오면 애정을 갖고 더 친해진 느낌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오늘 와서 평상시 동영상으로 볼 수 없었던 그 유슬비님들의 좋은 모습, 몰랐던 그런 것들 얘기하면서 많이 좀 가까워진 것 같고요. 경북 영덕에서 힐링하는 좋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기회로 유슬비 채널 통해서 영덕에 오게 됐는데요. 실제로 만나뵈니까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두 분 많이 응원하고 덕분에 많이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기회로 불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그 유슬비 부부와 뭔가 공통점도 있고 많이 좋은 시간 보내고 가는 것 같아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영상 많이 올려주시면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사실 뭐 감회가 좀 새롭긴 하죠. 저도 처음부터 같이 했던 입장으로서 사실 이제 이렇게 잘 될 줄 알았다면 저도 같이 유튜버를 할 걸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하지만 직장인으로서 이렇게 여행을 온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이렇게 좋은 기회 얻어가지고 잘 놀다 가는 것 같습니다. 저기 슬비 씨에게 응원의 메시지 남기자면은 유 씨가 또 많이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많이 싸우고 다툴 텐데 항상 참고 너그러이 넘어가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의 전체적인 소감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희에 대한 팬심과 좋아해 주시는 마음을 진짜 가까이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였고, 다음에 또 이런 좋은 기회 마련해서 좀 더 많은 분들과 함께 인사드릴 수 있는 그런 자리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일단 오늘이 너무 행복한 하루였고요. 어제는 떨리는 마음으로 잠을 별로 못 잤는데 오늘 여러분들 보자마자 힘이 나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좋은 날을, 좋은 추억을 함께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슬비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쭉 함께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